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아, 오늘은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피터슨 오토모티브 이제 museum에 가서 사이버 트럭의 프로토타입을 봤는데, 그러면서 그 사이버 트럭에 대한 뭐 미래에 대한 뭐 이런저런 제가 느낀 소감, 아, 이 진짜 실물을 봐야 된다라는 게, 아, 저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그런 기회가 있다라면은 실물을 꼭 보기를, 프로토타입이지만 진짜 끝내줍니다. 보면은 또, 하, 이 또 이 테슬라 힙, 테슬라 뽕? <laughs> 이런 게 다시 오는, 아, 참 이 기업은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메인 게임을 가기 전에 김준두님, 아, 감사합니다. 어, 일부 또 대가들은 지금이 사야 될 시기라고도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 저는 그 영역이 신만이 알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그래서 추천하는 거고요. 아, 모델 X, 아, 축하드립니다. 뭐, 글쎄 좀 요크면은 더 낫지 않았을까? 저는 요크를 더, 제가 이제 요크를 갖고 있으니까요. 모델 S. 신형이 당연히, 예, 컴퓨터니까요. 그런 면이 더 좋긴 하지만 충분히 이천이십 년식으로도 예, 에프에스디 베타를 맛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를 갖고 있어야지 그나마 이 기업에 대해서 더 이해가 쉽고, 예, 장기 투자를 하기가 더 용이하지 않나. 예, 저도 그 생각을 했죠. 저는 테슬라 주식을 이천십구 년에 샀습니다. 엄청 오래전에, 예, 못 모르고 그때 왕창 산 게 지금까지 오게 된 건데, 뭐 그 후에도 더 사긴 했습니다만, 예, 그때가 정말 못 모르고 처음 왕창 질렀던 <laughs> 때인데, 차가 없었으면은 이렇게까지 오래 못 견뎠을 겁니다. 이 너무 오르락내리락이 심해서 그 중간 과정에서 손절을 했을 확률이, 예, 높습니다. 자, 사이버트럭 얘기를 하기 전에 일론 머스크의 트윗을 보면은, 아, 참 이분이 아주 <laughs> 예, 정말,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 이 정도 부를 가진 사람이, 야, 이 정도 관종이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자기가 트위터 씨이오에서 이제 내려와야 되냐라는 거를 뭐 투표를 올리는, 그리고 이거에 어느 정도는 영향받을, 글쎄요, 근데 영향받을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이미, 어, 트위터 완전히 자기 거거든요. 물론 투자, 예, 론도 받고 우군이 있지만, 뭐 근데 테슬라 주식 엄청 팔아댔지 않습니까?
이미 <laughs> 자기 거기 때문에, 그리고 비상장입니다. 완전 자기 거기 때문에 내려간들 자기 영향력이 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미 내려가길 원하죠. 저는 그래도 트위터 상에서 테슬라 일론 머스크 팬이 많기 때문에 no가 그래도 어, 많지 않을까. 근데 적진 않지만 거의 육 대 사 비중으로 내려가라는, 그리고 이 투표한 양이 적지가 않습니다. 천칠백만 표가 넘게. 그리고 지금 제가 보면 제가 요것 때문에 기다렸는데 이 제한 시간이 있거든요. 어, <laughs> three minute left 하고 제가 캡처했는데 어, 내려가실 건지 그 밑에 보면은 내려간들 저랑 다 비슷한 의견입니다. 그리고 렉스 프리드만, 어, 뭐 lecturer postdoc 엠아이티에서 이제 머신 러닝을 이야기하는 뛰어난 과학자들 중 한 명인데, 보면은 아, 무일푼으로, 그러니까 무임금, no salary로 자기가 이, 이런 트윗도 많습니다. 아, 내가 씨이오를 해보겠다. 뭐 무일푼이지만 어, 어떤 이런 능력들을 펼쳐서 트위터를 뭐 해보겠다. 그래서 여기 다양한 의견들. 근데 대체적으로 일론 머스크 하려는 것과 어, 큰 비전은 같지만 이제 좀 방식이 좀 다르다라고 저는 이해가 되는데, 어, 일론 머스크가 뭐라 그러냐면 You must like pain a lot. 고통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책임감. 많은 분들이 씨이오 하면은 거기서 휘두르는 권력만 생각을 하는데 그 엄청난 책임감과 이 트위터를 구하고 alive하게 파산에 이르지 않고 계속 수익성이 나게 하면서 가게 할 만큼의 그 책임감 위주로 트윗을 엄청 합니다. 어, 그런 적임자를 찾기가 무지무지 어렵다라는 거를 일론 머스크가 계속 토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얘기해서 사람들이 결국 적임자를 못 찾아서 일론 머스크가 할 거다. 그러니까 분위기는 뭐 다들 내려가길 원하는 미국 분위기는 제가 충분히 얘기를 했지만 뭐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저는 no가 <laughs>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아주 명언을 했는데 Those who want power are, 그러니까 파워를 원하는 사람이, 파워만 생각하는 사람이 가장 그러니까 적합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책임감과 그러면서 능력도 뛰어나서 그러니까 리더십도 발휘해서 이거를 살아나게끔 이 어려운 시국 속에서 할 수 있는 사람은 제가 봐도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건 예, 저도 천재인 건 인정하지만 아, 이분도 사람인지라 이건 절대 신이 아닙니다. 아, 좀 아쉬운 면들이 있는데 아, 적임자를 과연 찾을 수 있을지, 그리고 찾는다 한들 본인 건데 음, 글쎄요, 영향력이 줄을지. 표적으로 micromanager의 아주 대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어, 뭐 어닝 콜에 안 나오고 자기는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한다 그래놓고도 테슬라 어닝 콜에 시시각각 나와서 간섭하는 거 보면은 내려간들 내려가지 않든 예, 뭐 제가 볼 때는 크게 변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사이버 트럭 얘기를 하기 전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축구에 진심인 줄 몰랐습니다. 엄청 트윗을 많이 날렸고요. 여기 제가 캡처한 거 이상으로 정말 많이 했고, 저 역시도 와, 이 하이라이트를 몇 번을 돌려봤는지, 제가 요 근래 와, 진짜 한 모르겠습니다. 한 오 년? 다섯 손가락에 드는 오 년 안에 이런 극장 게임을 본 적이 있나. 와, 진짜 <laughs> 대박이더라고요. 아르헨티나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아, 메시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야, 이 음바페도 정말 대단하고요. 몇 번을 드라마를 썼는지 최고의 결승전이었고, 폭스 사커에서 정말 가장 많이, 그러니까 초당 가장 많이 리트윗된 경기 결과였고, 인기도 이런 것도 막 자기도 트윗을 올리고, 야, 좀 놀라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축구에, 아, 실제로 하긴, 예, 여기 가 있었죠. 예, 다른 비즈니스적인 측면이겠지만 그래도 예, 직접 가서 이렇게 열심히 보는 것에, 예, 저도 저 역시도 아, 동의한다. 이 게임은 진짜 아, 못 보신 분들은 꼭 하이라이트라도 저는 추천합니다. 자, 오늘 본 게임인 사이버 트럭입니다. 아, 제가 이걸 피터슨 가서 직접 직접 봤습니다. 아, 첫 번째 봐서 느낀 거는 웅장함이 장난이 아닙니다. 보면은 우와 소리가 와. 근데 저희 와이프는 사는 걸 반대하더라고요. 야, 이거를 어떻게 도로에서 끌고 다닐 수 있겠냐. 이거 완전 탱크다. 어, 저도 진짜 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커가지고 이게 도로에 다닐 수 있나? 그 웅장함? 근데 제일 큰 이제 이브이, 그러니까 픽업트럭 이브이 생각하니까 허머 이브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지엠에. 그 사이즈 비교한 걸 이미 사람들이 올려놨는데 <laughs> 길이는 사이버 트럭이 프로토타입이지만 이거보다 조금 작아질 거라고 일론 머스크도, 그리고 유럽형에서는 그렇게 작아질 거라고 얘기를, 그리고 일단 이건 미국 한정으로 더 만든다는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사이즈가 작아질, 아, 제가 할 때는 해외로 팔려면은 진짜 작아지긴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것도 제가 실수? 아뿔싸하더라고요. 왜냐면 허머 이브이가 어찌 보면 더 큽니다. 그러니까 길이는 사이버 트럭이 더 긴데 프로토타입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더 줄어들면 아마 비슷할 것 같긴 한데, 폭이요, 허머가 폭이 더 넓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이거 잘 돌아다니거든요. 이거 허머 이브이. 원래 뭐 허머가 뭐 도로를 그냥 꽉 차고 채워서 가는 차로 유명했는데, 아니 이게 돌아다니는 마당에 이건 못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와, 길이 보면은 오 점 팔 미터가 넘습니다. 뭐 미친 사이즈인데 폭은 이 미터가 넘습니다. 근데 험머는 더 장난이 아니군요. 이 점 이 미터가 넘으니까 미쳐 돌아가시는 차들이군요. 진짜 탱크가 돌아다닌다고 볼 수 있는데, 돌아와서 이 사이즈를 보니까 어, 도로에서 돌아다닐 수 있겠구나. 진짜 이런 차가 지구상에 와, 이런 걸 디자인한다라는 게, 그 피터슨 그 뮤지엄 가보면요, 어, 많은 hypercar, 슈퍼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참 그런 차들을 보면 실용성이 정말 제로에 가깝거든요. 정말 과시용인데, 사이버 트럭은 그 웅장함과 디자인적인 면이나 eye-catching한 면이나 실용적인 면이나 그리고 양산성, 이 정말 이 패널들이 와, 이 스테인리스 패널들이, 이 합금 패널이 와, 멋도 있지만 그 디자인 자체가 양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는 게 아, 참 대단한 기업이다. 그리고 이런 다이캐스팅하는 이미지들과 지금, 어, 구천 기가 프레스 이 지금 아이디알에이에서 찍어내는 것들이 이제 설치되고 있다라는 점들을, 이건 장난으로 지금 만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프로토타입이 아니라 지금 이걸 몇 대를 갖다 설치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내년에는 양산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직접 본 결과로는 아, 전 무조건 삽니다. 과연 아이알에이 법에 맞춰서 이걸 팔만 달러에 내놓으면은 보조금 때문에 정말 파급 효과가 어마무시할 텐데, 과연 초기 모델을 그 가격에 맞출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트윗도 있긴 한데, 이제 전 보드 멤버들도 아, 이거 나오면은 진짜 끝난다. 저도 절대적으로 동의합니다. 가격까지 다운시키면은 정말 아, 이거는 예, 뭐 이건 개런티 할 수 있습니다. 희대 정말 초, 초, 초 히트 상품이 될 건 자명한데, 과연 그 가격에 맞출 수 있을지. 근데 저라면은 저는 두 배 주고라도 삽니다. 와, 이건 실제로 보니까, 그리고 실용성적인 측면에서 놀랐는데 성인 여섯 명이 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끼어서 앉으면은. 그러니까 앞에 삼, 삼입니다. 그 열에 그 시트를 보면은 <laughs> 그것도 진짜 놀랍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큰 차네 이거. 엄청 그 디자인과 이런 것들을 한 군데 묶어낼 수 있는 아, 유일한 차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를 박물관에 자기들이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사이버 트럭을 소개했을 당시나 사육팔공 배터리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가보면 어, 기가 텍사스 오픈식에 했던 그런 여러 가지 디스플레이된 그런 전시물들을 다 가져다가 여기다 이렇게 전시를 하는데 사람들의 관심도도 높은 것 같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계속 박물관에 지금 좀 시간이 지났는데 여기 오픈한 지 근데도 많은 사람들이 꽤 계속 들락날락 하는 걸 볼 수 있었고, 아, 이걸 보니까 <laughs> 한 번쯤 저도 엘에이에 계신 분들은 혹은 이 주변에 계신 분들은 예, 이 박물관 방문하는 거를 한 번쯤은 예, 저도 추천하고, 이걸 진짜 보니까 아, 이거는 사야 된다. 와, <laughs> 참 대단한 기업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 모든 거를 아울러서 이렇게 한 포인트로 묶는 게 보통 그런 hypercar들 뭐 멋있고 이러지만 실용성 하나도 없고 양산성도 없고 돈도 희소성 때문에 무지막지하게 비싼데, 아, 이러니까 테슬라 팬덤이 생기는 게 아닌가. 사이버 트럭을 보면서 아, 이건 정말 독보적이다. 근데 과연 지금 이제 이런 차근차근 벌써 대량 생산 준비도 가는 걸 봐서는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 그리고 배터리도 아, 덕분에 tapless 배터리 구조도 정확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끝에 탭들이 다 그냥 완전히 이 양 끝 이제 압착시키는 그걸 이제 분리된 거를 보면서도 느낄 수 있었는데, 뭐 근데 세미트럭 이일칠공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어, 다른 쪽에서 테슬라 특히인 다른 쪽에서 쥐어짜서 사육팔공 안 하더라도 나왔으면 근데 좋겠다라는 생각은 정말 절실히 듭니다. 아, 지금 사육팔공 안 쓰는 건 아니니까요. 모델 Y에서 계속 탑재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와, 이일칠공이라도 와, 이런 트럭은 보고 정말 야, 이건 야, 할 말을 잃게 만드는. 그리고 다시 한번 아, 테슬라의 자율주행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되면 운전하기도 정말 저는 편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사이즈는 허머 이브이가 더, 더 컸다라는 게, 더 폭이 넓어서 도로에서 더 이게 <laughs> 웅장했다라는 거에 더 놀랬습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한 건 미국에서 돌아다니기에는 불가능하진 않을 것 같다. 예, 저도 이 각진 디자인 때문에 더더욱이 더 웅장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이즈적인 측면에서 조금만 줄인 거에서 일론 머스크가 얘기해서 오 퍼센트 정도만 줄여도 아, 나오긴 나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오면 저는 무조건 살 겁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도 테슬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